평창군이 붕괴 위험지역 정비사업을 추진합니다. 평창군은 올해 일월부터 해빙기 및 집중호우로 인한 낙석 등 안전사고로부터 국민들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 평창읍 하일리 급경사지에 급경사지 붕괴 위험지역 정비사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추진하는 하일리 급경사지 붕괴 위험지역 정비사업은 평창읍 하일리산 칠 번지 일원에 왕복 일 차선 도로변에 인접한 급경사지 사면을 정비하는 사업으로, 이 지역은 매년 평면 및 전도 파괴에 의한 암석 유실로 낙석이 발생하였고 비탈면 상부 돌출암에 의한 붕괴 우려가 높아 관광객 및 주민들의 인명 및 재산 피해가 예상되는 위험지역입니다. 사업비는 천팔백만 원으로 행정안전부에서 지원하는 급경사지 붕괴 위험지역 정비사업에 포함되어 육십 퍼센트의 국도비 지원을 받았으며, 사업 효과를 최대화하고자 금년 일월에 조기 발주하여 집중호우로 인한 붕괴 위험이 높은 우기 전에 사업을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한왕기 평창군수는 앞으로도 낙석으로 인한 붕괴 위험이 높은 급경사지를 지속적으로 정비하여 해빙기 및 집중호우로 인한 낙석 등 안전사고로부터 국민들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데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국민의소리TV 임채완 기자였습니다.